논과 밭을 기계화할 수 있는 기반 조성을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는 물 관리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용배수로를 흙수로로 대부분이 돼 있을 거예요. 그것을 구조물로 바꿔주는 것이죠. 이렇게 해서 농사짓는 비용을 절감해주고 생산성을 높여주고 하는 것을 북한에 시범적으로 우리 남한에서 가서 해주면은 그거를 그들이 보고 그렇게 자급자족하는 방향으로 발전해 갈 것이다. 대통령께서 이걸 독일에 가서 딱 선언을 해버리시니까 야, 이거는 진짜 좋은 정책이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냐. 거기다가 또 방향까지 대통령이 제시를 해줬단 말이에요. 뭐 씨를 뿌려서 추수하는 것까지 전부 우리 남과 북이 협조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 하는 이런 큰 그림의 방향까지 이제 주시니까 쥐들이 그동안 이제 갖고 있었던 지금 말씀드린 그런 이제 정책들을 여기에 이제 잘 정부와 접목을 하면은 저는 충분히 소위 북한과의 남북 통일에 뭐 주춧돌을 놓을 수 있는, 아마 대통령께서도 이 씨앗을 뿌려서 추수하는 데까지 한국 농업이 북한과 타협해서 하자 하는 것은요, 저는 안 받아들일 수 없을 거예요. 너무 순수하고.